오빠 우리 그 얘기 해줘봐. 결혼기념일 그냥 지나갔던 얘기.
밍찌채널.
네, 지금 시간은 6시 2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밍아밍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네. 일어난 지 한 40초밖에 안 돼가지고 좀 약간 몰골이 그렇네. 제가 수영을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일어난 거고요. 입술에 제가 이거 붙인 거는 뭐냐면 최근에 날씨가 되게 추워지면서 이제 건조해서 입술이 팍 터버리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거의 다 나았는데 혹시 몰라서 수영장 물이 닿으면 안 좋을까봐 방수 밴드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아주 그냥 밀착시켜놨습니다. 지금 빨리 안 가면은 앞 수업 선생님들이 나와서 샤워하는 시간이랑 겹치기 때문에 가볼게요. 수영 다닌 지는 3개월 정도 되었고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것도 막 대기하다가 들어간 거예요. 한 3주 정도? 수영하고 씻고 나왔습니다. 아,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 저희 아파트 단지로 오는 숲길이거든요. 아침에 그 정취를 느낄 수가 있어가지고 아, 즐겁다 인생. 고작 1시간 운동했는데 왜 이렇게 숨이 차니? 아니 1시간도 아니야. 50분? 50분 했는데 쉽지가 않아요. 하하, 이거 궁금하시죠? 물 아니고 이온 음료인데요. 되게 물 같죠? 물 같잖아. 이렇게 보면은 사람들이 생수인 줄 알아. 이렇게. 수영해보신 선생님들은 아실 텐데 물속에 있다 뿐이지 에너지 소모 많이 되고 땀도 되게 많이 나거든요. 자유형까지는 할만한데 막 이랬거든요. 근데 평영 들어가고 나니까 에너지 소모가 너무 심하더라고. 혹시나 평영 배울 예정이신 분들은 각오 단단히 하셔야 돼요. 심지어 수영은 아침 운동인데 하고 나서 기운이 빠지면 하루 종일 처지더라고요. 그러면 손해잖아. <laughs> 손해 막기 위해서 투명 이온 당장 마셔. 당이랑 지방 없이 내가 필요한 정도의 전해질만 섭취할 수가 있다. 맛은 엄청 짜지도 않고 엄청 달지도 않은 과일향이 나는 물맛? 요런 느낌? 예전에 먹어봤던 이온 음료들 중에서는 정말 너무 짜가지고 어쩔 때는 진짜 땀 그 자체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제품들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는 안 자극적이더라고요. 투명 이온.
밍찌채널.
짠! 이렇게 또 밍찌 작업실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촬영은 몇 번 진행을 해가지고 브이로그에도 넣고 그랬는데 제대로 소개를 안 해드렸더라고요? 제 작업실을? 여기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과제도 하고 영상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집중해야 되는 일이 있을 때 집중하는 공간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고, 백문이 불여일견이니까 일단 작업실에 딱 들어오면은 현관에 슬리퍼가 있습니다. 이거를 신고 이렇게 들어가면 첫 번째 방! 베이지와 우드톤의 그런 느낌으로 꾸며놨고 택배가 좀 많이 쌓여 있어요. 택배깡을 하려고 시딩 제품 온 거를 모아둔 건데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특별 콘텐츠로 택배깡을 한번 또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까야 돼요. 이제 진짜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내가 이런 거 진짜 잘 안 사는데 이거는 뭔가 좀 스튜디오 느낌도 나고 해야 되니까 이런 걸 좀 사서 넣었어요. 원래 저 혼자서는 이런 거 안 해요. 제가 좋아하는 저 벽걸이에 걸린 스마일. 여기에서 촬영을 하면은 항상 저게 걸리게 촬영을 해요. 너무 귀여워서. 제가 안암에 살 때처럼 자취방 바이브로 꾸며놓은 게 핵심입니다. 창문 앞에 작업하는 책상, 시동생이 자기 인턴할 때 쓰던 책상을 저한테 줬어요. 아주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또 여기 투명이온이 있고요. 약간 최애 전당이에요. 최애 자리가 아니면 들어가지 못해요. 아, 그리고 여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건데 되게 유명한 햄스터 짤로 이렇게 만들어놨더라고요. 너무 귀여운 거야. <laughs> 당장 샀어. 이렇게 열면 잡동사니 넣어놓는 박스? 너무 잡동사니라 보여드리기가 좀. 여기도 햄스터가 있어요. 저는 햄스터를 좋아해요. 햄스터는 귀엽잖아요. 탐험대 가방을 메고 있는 햄스터입니다. 요거는 저 테이블. 그림이 귀여워서 이렇게 세워놓으면 감쪽같이 액자 같아. 우리 강아지들 쿠션이에요. 가끔씩 강아지들도 데리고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강아지들도 편하게 있으라고 강아지용 쿠션을 사놨습니다. 저희는 두 마리니까 이렇게 두 개. 원래는 여기까지만 이렇게 딱 공간이고 여기는 벽으로 막혀 있었어요. 이렇게. 건물 주인분께서 옆 호수 벽도 뚫어주셔가지고 여기에는 저희가 아직 안 쓰기 때문에 아무것도 해놓지 않았는데 스튜디오가 좀 더 넓게 필요하면은 여기를 꾸며서 사용을 할 텐데 아직은 그렇지 않아서 이렇게 빈 공간으로 두고 있어요. 아무튼 저는 이런 곳에서 작업을 한답니다. 뚜두둔 뚜 뚜두둔 뚜 뚜두두두둔 뚠 뚠.
오늘의 점심 비빔국수
예! 남편이 오셨습니다. 비빔국수랑 김밥.
김밥 추가. 맛있겠다. 얼음도 하나 들어있어.
얼음도 들어있어?
얼음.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야.
새콤 새콤.
<laughs> 뭐라고?
새콤.
새콤? 오빠 그 자전거 타는데 손 안 시려?
살 빼?
응.
괜찮아.
장갑 사줄까?
여긴 참치김밥 시작하시면 되게 맛있겠다.
응. 참치김밥이 없어.
그니까.
밍찌채널.
남편 데려다주고 지금 밥도 먹었으니까 너무 배불러가지고 산책을 나왔습니다. 산책 겸 이제 도서관에 책 반납하려고요. 벌써 길을 살짝 잘못 든 느낌입니다만 저는 지도를 찾아보지 않겠습니다. 단호합니다.
무사히 도서관에 갔다 왔고요. 제가 오늘 딱 이렇게 도서관 오면서 조금 더 걸으려고 그랬는데 아차차! 내가 이어폰을 안 갖고 왔잖아? 음악이 없어서 호다닥 들어와 버렸잖아요? 요즘 빠져있는 산책 플레이리스트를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투명 이온처럼 깔끔하고 맑고 청량한 그런 플레이리스트. 일단 첫 번째로 여기까지만 들어, 여기까지만 들어, 여기까지만 들어. 맥스의 체크리스트. 그 걸음이 가벼워진다는 느낌이 딱 그 느낌이야. 그리고 이것도 너무 유명하긴 한데 가을 산책 리스트 맞죠? 하나만 더 해도 돼요? 이것도 유명한데 유명한 이유가 있잖아. 아, 여기까지만. 낮에 들으셔야 돼요. 밤에 들으시면 안 되고 낮에 야외 공기를 맡으면서 이게 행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하는 걸 제가 요즘 굉장히 많이 느끼는 게 아무것도 모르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잘하고 싶은데 몰라서 안 되니까 너무 짜증나잖아. 그래가지고 또 지적 허영심 채우기 위해서 시 해석에 관련된 책들을 요만한 걸 한 두 권 샀잖아요. 또 제가 딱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시라고 하는 거는 감성이 한 70이고 이성이 30인 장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니야. 시를 잘 쓰는 사람들 철저히 계산해서 이성으로 쓴 것이다. 뭐 혼자 취미로 끼적거리는 건 상관없는데 정말 등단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시를 해석하는 방법을 먼저 알고서 해야 되는 것 같아. 그렇게 전략적으로 가야 등단이 가능한 것 같더라고. 나 너무 흥분한 것 같은데? 저 너무 흥분했죠? 제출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딱 하나의 과제가 끝이 났고요. 하나만 끝낸 거고요. 두 개는 더 있고요. 지금 사실 중간고사 기간이라 과제가 좀 폭발이네요. 수시과제도 많고 중간과제도 많고. 이게 오늘 오후에 남편이랑 운동을 하기로 했는데 다른 날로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
밍찌채널.
자전거 타러 가는 중.
날이 좋을 땐 야외에서 운동을 해야 돼.
무조건 무조건. 여기는 아직 개방이 안 된 그런 도로고요. 저녁에 되면은 자전거랑 인라인 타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와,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감촉 진짜 미쳤다. 이렇게 망막으로 햇빛을 봐줘야 되거든요. 감정 조절에 관여하는 세로토닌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합성이 되거든요. 나 차민진 선수 요이 땅 해봐.
요이 땅!
여기는 개통되지 않아 차가 없는 도로. 차가 다니지 않아요.
제 꼬리
들어옵니다.
결승선 들어올 때 발 내밀어야 되잖아.
달려옵니다. 1시간 탄 것 같아.
너무 힘들어. 나 토할 것 같아.
이건 알고 봐도 물처럼 생겼어.
응. 이거 되게 물처럼 생겼어, 이거. 투명이온 탐험대 단원 덕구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명이온의 맛을 우리 밍덕 친구들한테 묘사해 주실 수 있나요?
왠지 달달한 과일청을 물에 잘 타서 먹으면 이런 맛이 날 것 같아요.
오,
과일 향이 은은하게 나는 좀 순수한 물, 단 물 맛이 나네요.
약간 짠 맛은 없나요?
짠맛은 별로 없어요.
네, 전 약간 짠데요?
약간 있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혹시 우디르세요? 우리 덕구씨는 이온 음료에 들어있는 이온이 어떤 뜻인지 아십니까?
이온이 뭐 전해질 의미하는 것 같긴 한데 분명 제가 화학 할 때 들었던 기억은 나는데 내용이 기억이 안 나네요.
네. 네네. 아, 저도 잘 기억이 안 나서요, 사실. 제가 교양탐험대 대장으로서 이온을 찾아봤는데요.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
원자.
물질을 구성하는 그 원자가 원자 핵이랑 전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전자를 잘 빼앗긴 애들이 있고 전자를 잘 얻어오는 친구들이 있대. 그러니까 뭐 전자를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는 것보다 얻어오거나 어디서 뺏긴 애들, 이온이라고 하거든요. 이온 음료가 소금이랑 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소금은 염화나트륨이고 화학식이 어떻게 되죠?
NaCl?
NaCl. 물이랑 소금으로 이렇게 이온 음료를 만들어 놨을 때 Na랑 Cl 얘네가 이온 상태여가지고 이온 음료라고 하는 거더라고요.
신기하다.
그치? 땀 배출이 많이 되면은 체내에는 수분이랑 전해질들이 부족해지잖아요. 그래서 물이랑 전해질이 있는 이온 음료를 마셔가지고 빠르게 몸 상태 회복을 도와주는 거라고 합니다.
신기하네요.
그래서 이온 음료가 신체 활동 후에 먹는 것도 되게 좋지만 땀 배출이 과하게 되는 탈수증이나 열사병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근데 또 이제 이온 음료라고 다 좋은 게 아니라 의사분들이나 식품영양사분들이 항상 지적을 해왔던 이온 음료들의 단점이 뭐냐면 칼로리랑 탄수화물이랑 당이 불필요하게 많다는 거. 운동을 빡세게 하거나 좀 성적을 내야 되는 운동선수들한테는 그런 음료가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처럼 일상생활에서 막 그냥 생활하고 운동하는 그런 일반 소시민들한테는 약간 과잉 성분? 그래서 나도 잘 안 먹었거든, 이온 음료를. 그런데 이 투명 이온은 그런 점을 고려하여서 이온은 딱 필요한 만큼만 살리고 칼로리, 당은 줄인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온도 딱 20대에서 30대한테 필요한 만큼만 들어있고. 오빠, 우리 그 얘기 해줘봐.
결혼기념일 그냥 지나갔던 얘기. <laughs>
7시, 8시쯤 된 것 같아. 테레비를 보고 있는데 동생한테 연락이 오더라고. 오빠와 언니의 결혼 2주년을 축하한다고.
<laughs>
그래서 날짜를 보니까 익숙한 날짜인 거야. 청첩장 찍으면서 수도 없이 봤던 날짜인 거야. 빨리 밍찌한테 연락을 했지.
부랴부랴.
오늘 결혼기념일이다.
<laughs> 근데 나도 몰랐어.
그래서 급하게 치킨을 시켜 먹었던 것 같아.
맞아요. 근데 우리가 사실 기념일 같은 거를 잘 안 챙기죠?
하라하라 기념일이지 뭐.
그렇게 허탈하게 얘기하지 말라고.
<laughs>
우리 뭐 기념일 하나 있으면은 오빠 거기는 한번 데려가고 싶어. 호텔 망고 빙수.
나도 먹어보고 싶긴 하다.
너무 맛있는 거야. 그 7만 원인가 6만 원인가 5만 원인가 그랬거든요. 빙수 하나에 뭔 그렇게 돈을 주고 먹나? 라고 과거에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딱 가서 보니까 앞에서는 막 재즈 연주하고 있고,
그 분위기를 사는 거네.
진짜 기분 좋은 날에 좋아하는 사람이랑 와가지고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
다음에 한번 가보자. 나도 궁금하다.
맛있었어.
다 마셔버렸어.
다 마셨어?
거의 다 마셨어.
진짜네? 한 번 더 달려볼까? 더 높이 가줄게. 내가 바랐던 세계 제일 위에. 아하. 오, 저기요. 아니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혹시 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
제가 유부남이라 죄송.
진짜 어이가 없다. 삼겹살 김치볶음밥. 우리 저번에 이거 보다 말았나?
막판에 좀 덜 봤다. 애기 과제 있어가지고.
오빠, 너무 맛있다. 미쳤어. 저희는 먹고 올게요. 강아지 산책. 강아지 산책. 강아지 산책. 여기서 오늘 하루는 마치겠습니다. 안녕.